뭐 우리가 흔히 장군이 되면은 100가지가 변한다, 이제 이렇게, 예. 저도 옛날에 장군 되기 전에 그런 소리를 들었는데 세본 적은 없어요. 100가지가 <laughs> 변했는지. 예. 그게 눈에 띄는 큼직큼직한 것만, 예. 대령 때까지 내가 갖지 않았거나 대우받지 않던 것들이 이제 큼직큼직한 게 눈에 띄겠죠. 제일 먼저 사실은 그 띄는 것이 이제 차였죠, 차. 대령 때까지는 우리가 지휘관이라 그러는 직책에 있는 장교만 그 이제 찝차, 예. 그것이 이제 주로 이제 배차가 되는데, 장군이 되고 나면 이제 그 찝차도 있지만 이제 일반 승용차가 이제 개인별로 나오고, 당연히 거기 이제 운전병이 나오는 거죠. 그것이 이제 가장 큰 변화였는데, 지금은 장군 됐다고 이제 차를 다 안 줘요. 운전병 인원도 이제 많이 이제 없어진 데다가, 장군인데 왜 차 주냐, 뭐 이렇게 또 해갖고, 예, 안 주고, 이제 필요하면은 이제 배차 신청을 해갖고, 예, 그때 이제 차가 이제 올라와서 이제 간다고 이제 그러더라고요. 예. 제가 있을 때까지는 이제 차가 개인별로 할당이 돼 있었는데, 지금은 이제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 신청하면 이제 주는, 대신 부대를 지휘하는 우리가 지휘관이라 그러는 직책이 있는데, 이 사람들은 항상 언제 출동을 해야 될지 모르고, 그러니까 거기는 이제 차가 이제 운전병하고 고정으로 이제 지정이 돼 있는 거죠. 군대에 배차가 돼 있다 그러는데 이제 그렇게 돼 있는, 나머지는 그렇게 안 돼 있다. 그럼 one star든 two star든 마찬가지다. 예. 아, 장군 되면은 차가 나와서 좋구나 하는 거를, 예, 느꼈던 게, 제가 중령 때, 예, 우리 그 모시던 과장님이 어느 날 대령에서 장군으로 진급 발표가 났어요. 별을 다른 건 아니에요. 발표가 났을 뿐이야. 근데 퇴근 시간이 되니까, 예, 우리 사무실 문이 딱 열리면서 병사 한 명이 고개를 싹 들이밀더라고요. 육군본부 사무실에는 병사들이 없거든요. 너 왜 왔니? 하고 제가 물으니까, 아, 장군님 모시러 왔다는 거야. 그래서 우리 방에 장군님 없는데, 그래. 아, 우리 과장님 모시러 왔는 모양이구나. 그래. 과장님, 이거 장군님 모시러 왔답니다. 제가 이제 그러니까, 야야, 내려가라 그래. 막 이렇게 좀 아직 퇴근 시간 안 됐으니까 그랬는데, 그때 이제 제가 보면서, 야, 나도 그럼 열심히 근무해갖고, 장군이 되면은 운전병이 오는 거야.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. 예. 한 5년 뒤에 그날이 됐어요. 예. 그 진급 발표가 났는데 제가 이제 진급자 명단에 있다고 이제 연락을 받았죠. 예. 그 일하고 있는데 퇴근 시간 되니까, 예, 제가 딱 알고 있으니까 저 문이 열리는 거 안 열리는 걸 보고 있는데 문이 딱 열리는 거야. <laughs> 5시 되니까 문이 딱 열려요. 근데 병사 한 명이 왔길래 제가 이렇게 다른 직원들이 이제 부하들이 있으니까 일하는데 방해되면 안 돼. 이렇게 불러갖고, 왜 왔니? 아, 그러니까, 아, 장군님 모시러 왔다고. <laughs> 그래서 야, 고마운데 나 오늘 야근거리가 있어갖고 <laughs> 퇴근 못하니까 너 내려가라. <laughs> 이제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, 이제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장군 됐을 때 이제 차가 운전대가 나왔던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복장에 이제 많은 변화가 있는 거죠. 지금은 이제 그 예복이 그 지급이 안 되고 있는데, 예.
옛날에는 이제 장군들한테 그 동계에는 이제 검은색, 여름에는 이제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예복이라는 걸 이제 줬어요. 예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장군화라 그래갖고 지퍼가 달려 있는, 예, 그 벗고 신기가 편한 그런 이제 장군화라 그러는 이제 그 발목까지 올라오는 이제 그런 신발을 줬었는데, 그것도 사실은 행사라든지 뭐 이렇게 있을 때 신고 실내에 있을 때 신지, 훈련장 나갈 때는 그거 신으면은, 예, 뭐 방수도 잘 안 되고 불편하기 때문에 병사들이 신는 똑같은 끈 매는, 예, 그런 걸 이제 신고 다녔는데, 어쨌든 장군한테 그런 장군화라는 게 나왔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장군 벨트라 그래갖고 그 검은 가죽으로 되어 있는 벨트가 나오고, 그 벨트에 이제 착용하는 이제 권총이 나오는데, 예, 우리가 이제 그 대령까지 나오는 권총은 이제 459경 권총이라 그래갖고 좀 무겁고 커요. 예, 그런데 장군이 되면 이제 리볼버 권총이 좀 가볍고 한데, 제 개인적으로는 그 리볼버보다가 이제 459경이 위력이 세기 때문에 굳이 그 지금은 뭐 바뀌었는지 모르지만은 리볼버 권총을 줄 필요 있겠나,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이제 생각도 하는데, 예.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가장 바뀌는 거고, 장군이 되면은 뭐 돈을 어마어마하게 받을 것 같은데, 예. 얼마 받는지 이제 모르고 사실 뭐 우리가 뭐 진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것 때문에 하는 것도 아니었으니까. 근데 이제 그 봉급명세서가 이제 집으로 이제 나가니까, 예. 봉급 나오니까는 제 와이프가 그러더라고요. 장군 되면 봉급이 많이 오르는 줄 알았는데 <laughs> 8만 원만큼 올랐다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렇게 이제 그 대령하고 별 한 개하고 봉급 차이는 그렇게 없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 뭐 공간 같은 것도 나오는데, 공간이라는 것도 내 의지와 무관하게 이제 공간을 써야 되는 거예요. 아파트 살고 싶어도, 예, 옛날부터 공간을 지어 놓은 게 있으니까 누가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예. 근데 이제 뭐 장군이 사는 집이니까 뭐 호화스럽고 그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일부 뭐 그런 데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사는 데는 그렇게 호화스러운 데는 없었는데요. 대신 마당은 좀 널찍한 편이죠. 왜 그러냐면은 대부분의 부대가 그 주변에 민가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널찍널찍하게 해놨거든요. 그러니까 사단장 공간도 널찍하게 지어져 있는 거예요. 그 집도 제가 볼 때는 사실 쓸데없이 커요. 그 대부분 요즘 떨어져 살다 보니까. 그리고 제가 그 육사 생도대장 할 때는 참 그 좀 창피스러운 이야기지만은, 저는 그 생도대장 공간에 생도들 불러서 커피도 좀 같이 마시면서 얘기도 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가서 생도대장 공간에 딱 입주를 해보니까, 아, 이건 데리고 오면 안 되는 거예요. 생도대장이 장군이 집으로 초대했을 때 가면은 뭐가 좀 정리가 돼 있고 해야 되잖아요. 데리고 오면은 생도 생활 안 하고 자퇴하겠다 그러겠더라고요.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은 좀 달라졌어요. 제가 알기로는. 그 공간이 이제 지은 지 오래돼 갖고 집안에 벽지 붙여놨는데 곰팡이가 쓸어갖고 막 떨어져 있고, 그 다음에 거기 이제 소파가 있는데 이게 다 막 헤어져 있어요. 그 왜 그런가? 이제 비품비가 없으니까 누군가 그 앞에 계시던 분이 아마 놔두고 간 게 새로 보급이 안 되니까 계속 그걸 쓰다 보니까 낡아갖고 앉을 수도 없는 이제 근데 그걸 버리면 또 안 돼. 재산이 잡혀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그 식탁 같은 경우에도 <laughs> 무슨 뭐 원목 이게 아니고 그 병사들 우리 그 식당에서는 큰 식탁이 있거든요. 그게 하나 와 있는 거예요. 왜? 거기 이제 살림하는 사람 같으면 자기 식탁을 갖고 와 살면 되는데 혼자 와 있는 경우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. 근데 식탁은 필요하니까 병사들 식당에 이제 안 쓰고 남아서 창고에 놔둔 게 있으니까 그거 이제 하나 갖다 놓은 거고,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TV가 있는데 그 당시 우리나라가 다 이제 평면 TV가 많이 쓰고 할 텐데 아주 큰 뒤로 툭 튀어나가 이제 브라운관 그 TV가 이제 있었어요. 그 상당히 이제 불편해서 생도들을 이제 안 불렀죠. 안 불렀는데 제가 사단장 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. 별 2개 달고 사단장 할 때도 공간 비품이 잘 보급이 안 되니까 사단장 식탁만 있고 우리 전속부관이나 운전병, 공관병이 앉아서 밥 먹을 식탁은 없는 거예요. 그 우리가 소반이라 그러는 조그만, 예, 앉아서 그런 거에서 식사하는 걸 보고 우리 와이프가 우리 집에 있던, 예, 식탁을, 예, 택배로 <laughs> 보내고 그 핑계로 이제 우리는 식탁을 하나 새로 이제 구입을 하고 그랬었는데, 제가 전역하고 난 뒤에 지금도 여전히 그런가 싶어 갖고 영상 하나 만들라고 물어보니까 지금은 이제 뭐 5년 주기로 그 비품을 살 수 있도록, 예, 이렇게 뭐 돈을 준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럼 아마 옛날보다는 좀 좋아졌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공간이라는 것이 그렇게 뭐 썩 뭐 편안한 곳은 아니고, 더더구나 이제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공관병이라는 거 없어져 갖고 장군 본인이 이제 청소하고 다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공간이 넓어요. 옛날 지어 갖고 청소하려 그러면은 힘든 거죠. 그럼 사단장이 아파트에 살면 될 거 아니냐. 또 그건 허락이 안 되는 거야. 관리비도 좀 많이 나가야 될 거고, 예. 보일러비라도 난방비 내야 될 거 아닙니까? 예. 좀 그렇죠. 그 과거에는 부대에서 뭐 기름도 갖다 주고 이렇게 했지만은 지금은 이제 본인이 쓴 건 본인이 하도록 이렇게. 그래서 예를 들어 2층인 공간이 있잖아요. 혼자 사는데 2층이야 공간이. 그러면 그 뭐 전기세라든지 물세라든지 겨울에 난방비가 엄청나게 나올 거 아닙니까? 터지지 않으려면 계속 돌려야 되니까. 아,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? 그렇게 해서 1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이제 거실로 돼 있으니까 거기에는 이제 뭐 부하들이 와서 차도 마시고 뭐 회식도 할 수 있고 한 장소니까 거기는 부대에서 이제 대주고 2층은 평소에 관계없이 본인이 다 내야 되는 거예요.